하신 거죠? 자, 이 문제도 실은 한 번만 풀어보면 3초 컷이야. 지금 원소의 개수가 5개야. 그럼 답이 5다? 만약에 맨 뒤에 거 하나 빼고 원소의 개수가 4개면 답이 4야. 한 번만 제대로 풀어보면 구조상 답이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집합 S가 원소의 개수가 5개인데 부분 집합은 2의 5제곱개, 32개가 있어요. 근데 이 32개 중에서 공집합 빼라 그랬으니까 31개가 될 거고 이 31개니까 이제 A1부터 시작해서 A31까지 가는 거지. 근데 이 31개의 부분집합 중에서 각각 제일 작은 놈들, 원소가 제일 작은 놈들 나와, 나와, 나와 해가지고 다 더하라는 거야. 선생님 진짜 이게 답이 올까요? 항상 오라니까. 지금 이렇게 생긴 애들은 답이 5일 수밖에 없어. 자, 왜 그러냐면 생각해봐. 최소가 만약에 이제 이 31개의 부분집합을 쫙 봤는데 쫙 이렇게 부분집합이 이제 이렇게 있잖아. 그치? 부분집합이 이렇게 쫙 이렇게 몇 개가 있냐면 31개가 있는데 이 31개 중에서 제일 작은 놈이 1인 경우를 생각해봐. 최소가 1인 경우 써볼까 여기다? 자, 최소가 1인 애들. 그러면 최소가 1이라는 말은 얘네들 다 나오면 안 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최소가 1인 애들은 한 개밖에 없어. 뭐 그냥 1만 들어있어야 돼. 다른 거 들어오면 2분의 1 들어오면 2분의 1이 최소가 되니까 안 되잖아. 자, 두 번째. 최소가 2분의 1이 되는 경우. 그치. 그러니까 에어컨 틀었더니 그치. 이 김 PD 이거 흔들린다. PPT. 김 PD가 그 뭐죠? 되게 이렇게 열이 많아가지고 몸에. 자, 더위를 못 참아요. 지금 이게 그럼 최소가 2분의 1이 된 경우를 생각해 볼게. 최소가 2분의 1이면 1이 들어오면 안 되지. 아, 이 미친놈아. 1이 들어오는 건 상관없죠. 이 뒤에 게 들어오면 안 되지. 어? 그치. 에어컨 틀어가지고 그래? 지금? 무슨 말인지 알지? 최소가 2분의 1이면 최소가 2분의 1이면 2분의 1보다 작은 애들은 들어오면 안 되잖아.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은 들어오면 안 되잖아. 그치? 1은 들어와도 되고 안 들어와도 되고 두 가지 가능성이 있으니까 얘는 두 개야. 이렇게. 세 번째, 최소가 만약에 4분의 1인 경우를 생각해봐. 만약에 최소가 4분의 1이래. 이렇게. 그럼 이 중에서 누군 들어오면 안 되냐면 얘가 제일 작아야 되니까 4분의 1보다 더 작은 얘네들은 들어오면 안 돼. 근데 들어오면 죽어 아주 그냥. 그 다음에 1은 들어와도 되고 안 들어와도 돼. 2분의 1은 들어와도 안 들어와도 돼. 상관없어. 왜? 그래봤자 뭐 4분의 1이 여전히 최소니까. 그러니까 결국 몇 가지야? 2 곱하기 그래서 4개야, 4개.
느낌 오지 않습니까? 1, 1개. 2분의 1인 경우는 2개. 최소가 4분의 1인 경우는 4개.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로 최소가 8분의 1인 애들은, 그지? 여기 8분의 1인 경우 최소가 8분의 1이면 8분의 1보다 작은 얘는 못 들어오고 얘는 3개는 뭐야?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어. 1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두 가지. 2분의 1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두 가지. 4분의 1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두 가지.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8개란 말이야. 이렇게. 아, 요 2일 때 2개고 요게 4일 때 3개고 8일 때 8개니까 마지막으로 해보지도 말자. 최소가 16분의 1인 애들은 요거 보고 아 16개야. 그지? 그럼 1이 1개 있으니까 1 더하기. 2분의 1이 2개 있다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그러니까 1이잖아. 4분의 1이 4개 있대. 그럼 4분의 1이랑 4랑 곱하는 거 아니야. 1이야. 아, 장난해 지금? 8분의 1이 8개 있대. 8분의 1, 8분의 1, 8분의 1, 8분의 1이니까 8분의 1 곱하기 8이잖아. 그러니까 뭐야? 1이야. 그지? 16분의 1도 16개 있으니까 16분의 1 곱하기 16 해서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답은 얼마야? 5가 될 수밖에 없다니까. 이렇게. 한 번만 풀어보면 기억날 거야. 이거 시험 시간에.